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드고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영상은 어, 게임이 자꾸 터지죠. 이게 조금씩 쌓이면은 게임이 터집니다. 몇 판 하다 보면 제가 한 다섯 판 정도 맵을 바꾸면은 게임이 무조건 터졌어요. 그래서 다시 게임을 실행하고 그랬는데 다른 메모리 같은 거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을 써도 아무 소용이 없이 또 터졌습니다. 근데 어 제가 지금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프로그램을 쓰고 나서부터 게임이 안 터져요. 절대로 안 터졌습니다. 어, 컴퓨터 사양에 따라 조금씩 다 틀리겠지만 예, 확률적으로 덜 터지던가 아니면 안 터지게 여러분 피씨를 어, 만들어 줄 수 있는 거, 이건 다른 게임에서도 많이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를 쓰게 되면은 일단 게임이 많이 부드러워지실 거예요. 부드러워지시고 게임도 안 터지고. 자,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구글 창에서 이렇게 게임 부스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레이저 코르텍스라고 나와요. 여기 게임 부스터 들어가서 다운을 받아주세요. 받아주시고요. 이제 install 하다 보면은 시냅시스가 나오는데 시냅시스는 레이저사 드라이버예요. 그러니까 설치 안 해도 되고 위에 것만 그냥 설치해 주시면은 자, 이제 게임 부스터가 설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쓰는 거냐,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저는 이걸 등록을 해놨어요. 이렇게 플러스를 해서 울센을 찾아서 등록을 시켜 놓으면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은 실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 부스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 부스트가 있고요. 그냥 이렇게 놓으면 알아서 이 시스템 부스터도 눌러서 그냥 한 번씩 최적화 해주세요. 그리고 요거 눌러서 보면 여기 오른쪽 밑에 이제 열, 이십 개 항목이 최적화됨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게임은 자동으로 연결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게임이 최대한 버틸 만큼 버팁니다. 진짜로 안 터지고 버틸 만큼 버텨줘요.
저는 이걸로 테스트를 열 판 넘게 했는데 절대 안 터졌어요. 절대 안 터지고, 일단 울센 자체가 서버가 지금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거 외에는 예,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터지지는 않고 그냥 서버 자체는 불안정은 했어요. 그 울, 그 이거는 울센 서버가 불안정한 거기 때문에 어, 터지는 거랑 상관없는 거고요. 예, 아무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생방송은 항상 저녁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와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하드고어였습니다. 빼빼.